불안한 마음을 다스리는 법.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구절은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는 데 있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종교적인 표현을 넘어 불안의 근본적인 원인을 다루는 실용적인 지침을 제시합니다. 첫째, 불안의 어둠을 밝히는 등불. 불안은 종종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 마치 어두운 밤길을 걷는 것처럼 다음 발걸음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모를 때 마음은 흔들리고 불안해집니다. 이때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 됩니다. 등불은 우리 바로 앞의 길을 비추어 넘어지지 않게 합니다. 즉 말씀은 우리가 당장 마주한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에 대한 명확한 지침을 줍니다. 이는 막연한 두려움 대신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세울 수 있게 하여 불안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빛. 더 나아가 말씀은 내 길의 빛이 됩니다. 등불이 발 앞을 비추는 반면 빛은 더 넓은 길 전체를 밝혀줍니다. 이는 우리의 삶 전체 방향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깨닫게 해줍니다. 불안은 때때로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삶의 의미가 있는지에 대한 의문에서 생겨납니다. 하지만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삶의 큰 그림을 볼 수 있게 되고 우리가 걷는 길이 의미 없는 방황이 아님을 확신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삶의 최종 목적지를 알게 함으로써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셋째, 말씀 묵상과 실천의 중요성. 따라서 시편 기자는 단순히 말씀을 아는 것을 넘어 그 말씀을 등과 빛으로 삼겠다고 고백합니다. 이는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하고 그 가르침을 따라 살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불안한 마음이 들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그 말씀을 붙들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불안의 어둠을 몰아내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삶에 적용할 때 우리는 막막했던 길에서 벗어나 밝고 확신에 찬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